삼백육십삼 번은 밑이 이인 지수함수와 그리고 기울기가 일인 직선의 방정식이 서로 다른 두 점 A, B에서 만나고 그때 A, B에서 X축에 내린 수선의 발을 각각 C, D라고 할 때 그리고 에이비의 길이가 육 루트 이고 에이씨디비 사각형의 넓이가 삼십일 때 A 플러스 B 값을 구하는 거죠. 그러면 음, 어렵지 않게 구할 수 있겠네요. 일단은 여기 에이비의 길이가 육 루트 이 그리고 이거는 y는 x, 기울기가 일인 에이비 길이가 육 루트 이니까 여기 x 증가분이 x 증가분과 y 증가분이 일 대 일이죠. 기울기가 일이니까 x 증가분, y 증가분이 일 같으니까. 그러면 구십 도, 사십오 도, 사십오 도니까 일 대 일 대 루트 이죠. 그러면 이렇게 육 증가했을 때 육 증가하게 되겠죠. 이렇게 육, 육 증가하게 될 거고 그 다음에 이 에이씨디비 넓이가 삼십이니까 이 직각삼각형의 넓이는 십팔이 될 거고 삼십육에서 이를 나누면 십팔이죠. 그리고 삼십이니까 이 에이씨디 여기 넓이가 십이가 되겠죠. 그러면 여기 밑변, 즉 가로 길이가 육이기 때문에 이 세로 길이가 이가 되겠죠. 그러면 여기 y좌표가 이가 될 거고 이 C의 x좌표가 이, 이가 될 거고 여기는 팔이 되겠죠. 팔, 팔. x좌표가 이, 팔이 될 거니까 결국에 여기 x가 이일 때 함수값이 이니까 여기 지수함수도 이의 이에이 플러스 b승이 이가 되는 하나의 식을 얻어낼 수 있고 또 하나 팔일 때 x가 팔에이 플러스 b가 팔이 되겠죠? Y는 x 함수값이 여기가 팔이 되는 거니까 두 개의 식을 찾았고 결국에 팔은 이의 삼승이 되는 거니까 이에이 플러스 b 값이 일 그리고 팔에이 플러스 b 값이 삼 되는 거고 음, 위에 걸 밑에서 빼면 육에이 그 다음에 이가 되겠죠? a는 삼분의 일이 될 거고 a가 삼분의 일이면 삼분의 이 넘기면 삼분의 이, b 값도 삼분의 일이 되겠죠? A 플러스 b는 삼분의 이 이렇게 쉽게 풀 수 있겠네요.